안녕하십니까 군민여러분. 담양군의회 의회운영위원장 장명영입니다. 계묘년 검은토끼가 상징하는 풍요가 곳곳에 넘쳐나길 기원합니다. 고물가로 인한 위기가 우리의 삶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폭등하는 난방비, 공공요금 등으로 근심 걱정이 얼마나 많으십니까? 이러한 위기가 하루빨리 희망으로 바뀌길 바라며, 올해 저는 여러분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서민과 취약계층을 위한 의정활동에 더욱더 힘쓰겠습니다. 올해 국민들을 위해 일하는 의회가 더 발전될 수 있도록 의원 개개인의 모든 능력과 전문성을 끌어올려 의회가 본연 기능에 집중하여 국민 모두가 풍요롭고 윤택한 삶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